간만에 법원에 출석한 윤석열. 이유는 단 하나였죠. 바로 곽종근 증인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에서 윤석열은 곽종근 증인과 설전을 벌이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해댔는데요. 국회의사당의 질서 유지를 위해 군을 투입했다는 윤석열의 말에 곽종근은 질서 유지를 하려면 경찰을 보냈어야지 왜 자신 같은 특전사를 보냈냐며 윤석열을 아닥하게 만들어버렸다는데요.
자, 이제 법정에 나온 곽종근 사령관은요, 2024년 12월 3일에 이제 내란이 있었는데 10월 1일부터 내란 관련한 이야기를 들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부분도 잠깐 짧게 보겠습니다.
네.
10월 1일부터 확보 장소 얘기 나오고 11월 1일 나오면서 그때부터 여인형이나 김종인 장관한테 이게 지금 상황이 그게 될 상황도 아니고 될 수도 없는데 이게 가능한 소리냐.
네, 10월 1일부터 관련 이야기를 들었다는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곽종근 사령관은 윤석열을 하나 잘못 만나가지고 인생을 완전 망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사실 윤석열 입장에서는 최소한 미안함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아직까지도 거짓말하고요. 거짓말로 곽종근을 좀 압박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전혀 씨알도 먹히지 않죠. 그 장면 잠깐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네.
스스로 그러면 실무장을 시키지 말라고 그랬다고 하면은 어?
네.
그러면 그 확보라고 하는 게 결국은 어떤 그 공공의 질서 유지라는 걸 위해서 어? 저 어떤 민간이라든가 이런데 억압적이거나 이런 거 안 하고 질서 유지하러 그냥 들어갔다는 게 머릿속에 있는 거네. 거점 확보라고 하는 게.
거네.
반말을.
그거는 말씀하시는 질서 유지는 도저히 제가 수긍할 수 없고 그거는 그 전이 됐든 중이 됐든 질서 유지 시민보호란 말은 자체는 들어본 적이 없고.
알겠어요. 여기서 물어봤기 때문에.
네.
<laughs> 저 진짜 유치하지 않아? 진짜 유치해 저자는.
그러니까 윤석열 피고인이 지금 본인의 밑에 있었던 부하 그 사령관하고 지금 말싸움하는 수준에 이르렀다, 굉장히 저급하게.
와. 네.
네.
근데 저게 약간 검사의 스킬이거든요. 처음에는 그 굉장히 크게 한 100 정도 물었다가 증인이 이렇게 계속 부인하잖아요. 그것을 탄핵을 하는데 그 결과적으로 그럼 질서 유지라는 게 머릿속에 있었던 거네. 이렇게 얘기하면 증인이 그렇죠. 제 머릿속에는 질서 유지라는 게 있었죠. 이렇게 답하잖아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이것은 질서 유지를 위한 군 투입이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고 하는 검사 스킬이에요, 저것이.
그렇지. 네, 아.
근데 그게 곽종근 증인이 거기에 안 넘어간 거죠.
안 넘어갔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아야 그만해. <laughs> 이놈 봐라 이거 아주 똑똑하네. <laughs> 그리고 이제 넘어가는 정말 유치하고 교활하고 정말 악마 같은 모습입니다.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라 그랬어요? 모든 책임은 자기한테 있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그래 놓고 지금 하는 꼬라지 보세요.
최근에도 그랬어. 최근에도.
모든 책임을 밑에 사람한테 미루잖아요, 지금.
맞아요. 네.
그리고 곽종근 사령관이 그랬어요. 전 사령관이. 그 기억은 시간이 갈수록 더 또렷해지고 잊어버릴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트라우마라는 단어 썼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근데 거기다 대놓고 "아 그거 아니야. 네가 좀 말을 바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이게 대통령을 했던 인간으로서 할 말입니까 진짜?
아. 네. 대통령까지 가지 않더라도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짓입니다.
에이 진짜 씨.
곽종근 증인의 증언이 굉장히 핵심적인 게 국회를 침탈한 국헌문란 이 부분에 대한 핵심적인 증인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 부분을 흔들려고 했던 거예요. 이번에 나와가지고 윤석열 피고인이.
네. 네, 뭐 씨알도 안 먹혔습니다.
네.
참고로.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윤석열이 계속 그러잖아요. 그 넓은 의원회관 거기 사람도 많고 그런데 뭐 100명밖에 안 보냈는데 우리가 확보하려고 했으면 그만 보냈겠냐 이런 말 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막 이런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니까 곽종근 사령관 딱 한마디로 제압하더라고요. 아니 그럴 거면은 질서 유지할 거면 경찰 보내지 왜 군복을 입은 우리를 보내냐.
맞습니다.
정확한 말인 거죠.
정확합니다. 네. 뭐 이건 뭐 빼박이고 뭐 할 것도 없습니다. 네.
이제 이번에 나왔고 뭐 앞으로도 계속 나올 모양이던데요, 보니까.
몇몇 재판은 좀 선택적으로 출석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체포방해 재판 같은 경우도 오늘 나온다고 하는데 일단 어제 재판 같은 경우에는 이 국회의원 체포, 국회의원 끌어내라 관련해서 핵심 증언을 했던 곽종근 전 사령관이 증인으로 출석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본인이 뭔가 직접 좀 역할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실제로 직접 마이크를 잡고 곽 전 사령관과 거의 뭐 설전에 가까운 대화가 오갔는데 아, 내가 군 투입하고 하라고 너한테 전화한 거 이거 질서 유지하라고 시민의 안전 확보하라고 한 거 아니었느냐.
아, 그래요? 음. 음.
경고성 계엄이었잖아. 이런 주장을 되풀이했고요.
네.
곽 전 사령관은 어제도 뭐 거의 울먹이면서 그렇지 않다. 내가 그 당시의 상황을 똑똑하게 기억을 한다. TV를 통해서 국회의원들이 막 나오는 장면 보고 있는데 그때 대통령이 나한테 전화해서 의결 정족수 거론하면서 문 부수고라도 들어가서 끌어내라 라는 지시 분명히 했다.
음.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뭐 사실 이분은 계속해서 일관되게 얘기를 거의 뭐 12월부터 작년 12월부터 똑같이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이런 일관성은 어쨌든 증언의 신빙성을 좀 우리가 더 가질 만한 상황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하고요. 우리 윤희석 대변인 좀 오래 쉬신 것 같은데 재판도 좀 쉬고 갈까요?
아니, 요거는 제가 드릴 말씀 좀 있죠.
네.
그러니까 두 분 간의 대화에서 어떤 단어가 오갔는지는 우리는 모르죠. 이게 이제 녹음이 있는 게 아니니까.
네.
근데 잘 생각해 보면 군 투입이 질서 유지를 위해서라는 윤 대통령 말이 맞으려면 당시에 투입됐던 군이 어떤 군이냐.
음. 음.
특전사가 들어갔잖아요.
특수전사령부란 말이에요.
거기가 무슨 질서 유지냐?
특수전을 하는, 그렇죠.
네.
그다음에 이제 거기 보면 이게 야간 투시경까지 이렇게 달고 들어갔잖아요.
네네네네.
질서 유지를 하는데 그것까지 들고 가느냐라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아. 또 그런 이제 야간 투시경이 있을 것 같으면 정전시켜놓고 깜깜한 상황에서 뭔가를 보는 거를 대비하는 그 장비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정전시켜 놓고 질서 유지한다 이건 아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진술 과정보다도 이 상황을 보면은 그래서 곽종근 사령관이 그 당시에 있었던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에 대해 더 신뢰를 줄 수밖에 없다.
네.
그런 얘기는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자, 재판 이야기 좀 나눠봤고요. 혹시 뭐 덧붙이실 말씀이 있을까요?
뭐 더 이상 뭐 이 내란 우두머리 이 그 피고인인가요?
이 재판에 대해서는? 네.
이분한테 드릴 말씀이 없어요.
아.
일말의 반성이 없다.
네.
네.
그리고
아마 내년 한 2월 초쯤에는 1심 선고가 나지 않을까? 원래 지귀연 부장이 올해 내 심리를 끝냈잖아요.
2월 초. 오래 하겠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심리를 올해 안에 끝내는 거니까 판결문 쓰려면 좀 걸려서 인사가 2월 중하순에 있으니까 그 전에 판결을 선고하지 않을까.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지귀연 판사 얘기를 좀 해야 되겠어요.
예.
아까는 뭐 이제 불출석하는 거는 피고인에게 불이익이 될 수 있 책임져라 이 얘기였는데 그 재판을 보니까 그렇게 윤석열 측 변호인 측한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게 하는 것들도 그래서 썩 좋아 보이진 않고 좀 한덕수 총리 그 재판 진행하는 분처럼 굉장히 담백하고 조금 국민들이 봐서도 판사같이 좀 진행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더라고요.
지귀연 판사. 예. 네. 아.
거듭 얘기하지만 판사들은 말을 못해요.
<laughs> 네.
근데 저분이 저쪽 보셨어요?
네.
보시면 이제 지귀연 판사에게 중앙에 센터로 나오는 장면이 많아요.
아, 저 못 봤어요. 네.
근데 웃어요. 웃으면서 얘기를 해요. 근데 뭐 웃는 거 가지고 뭐라 안 하겠지만 이 재판의 중요성, 엄중함 이런 걸 보면
아, 그렇죠. 네.
좀 그렇습니다.
그래요.
예.
아, 술 먹고 싸움 나서 뭐 나온 이런
적절치 않다는
예, 그리고 말도
재판도 아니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굉장히 무심하게 하잖아요.
네. 아.
다른 재판 그 판사분 그분하고 좀 다르더라고요.
네네네.
예, 그 말씀을 서 소장님 하신 거예요.
아.
네, 그 얘기예요.
네네네.
태도가 너무 국민들은 보기에 내란 재판이라는 게 엄청나게 엄중하고 심각한 문제인데 그냥 뭐, 아, 그런가요? 뭐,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렇지. 예, 예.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런 태도는 좀 개선이 안
그거예요.
네네네.
되겠죠.
아.
사람 바뀌는 거 아니니까.
그렇지.
왜 그거를 모르나? 몰라요? 재판 판사들이?
그냥 뭐 누가 얘기했을 수도 옆에서 좀 웃어요 뭐 이랬을 수도 있죠.
네?
누가
말도 안 돼.
누가?
온화하게 나와라. 온화하게 나와라.
아, 알겠습니다. 하여튼 지귀연 재판장.
네. 저도 좋아 보이지 않아요 전혀.
네.
전혀 안 좋아 보이죠, 저게.
왜 저럴까 싶으면서도 왜 저럴까 생각을 하다 보면 그래서 그런가라고 하는 의문을 생각을 가져보는 것뿐이죠.
생중계되는 건, 저 중계가 되는 건데.
네.
내란 동조자 순위로 따지면 당연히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추경호.
추경호의 소환조사가 이루어진 가운데 구속은 이제 필수 불가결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국민의힘 의원들은 상복을 입고 무언의 항의를 하고 있으니 누가 봐도 답답하기 짝이 없는 작태로 여기지 않을까요?
오늘 추경호 첫 특검 조사하는데 추경호야말로 내란 임무 주요 종사자 아니겠습니까, 안진걸 소장님?
네. 그 단톡방이 그 국민의힘 단톡방 공개됐잖아요. 우왕좌왕 하잖아요. 그리고 국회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또 꽤 있었던 것까지 확인됐잖아요. 뭐 한동훈도 그렇게 했고. 근데 그걸 전부 다 당사로 빼돌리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그 내란을 진압하기 위해서 심사 갔을 때 나경원이랑 박준태랑 갑자기 뒤로 돌아서 국민의힘 당사로 내빼는 걸 제가 제 눈으로 직접 봤었거든요. 그때 유일하게 지금 현재 윤석열하고 통화한 거로 밝힌 사람이 추경호하고 나경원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저는 그 전에도 교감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고, 최소한 뒤늦게 알았다 하더라도 윤석열이 표결을 못하게 해라는 지시를 받고 거기에 동조한 내란 주요 임무 또는 내란 동조자로서 비판해도 손색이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저는 이 추경호 조사가 매우 의미가 있다라고 보는 게요. 우리가 말로만 국힘당 내란 정당이다, 위헌정당 해산한다 이러는데 증거가 구체적으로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추경호가 내란에 가담한 사실이 드러나고 유죄 선고를 받고 그러면 그야말로 뭐 이건 빼박이 되는 거 아닌가. 신유진 변호사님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무엇보다 지금 오늘 추경호가 출석을 하면서 기자들에게 본인은 계엄 당일에 윤석열과 한덕수와 통화한 뒤 당사에서 국회로 바꿨다는 거예요. 국회로 가서 계엄 해제 의결을 할 수 있도록 했다? 윤석열과 한덕수와 통화한 뒤? 이건 너무나 말이 안 되는 게요.
<laughs>
한덕수도요, 자신의 CCTV가 공개되기 전까진 자신은 계엄을 반대하기 위해서 국무회의를 열고 자신의 반대 의견을 피력했다라고 했는데, 실상 CCTV가 공개되고 한덕수의 재판에서 한덕수가 반대 의견을 표했습니까? 라고 했을 때 그런 거 못 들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국무위원들 서명을 부서를 받으라고 했다 이런 말을 하고, 그리고 뭐 국무위원들의 반대를 피력할 수 있는 의견을 낼 수 있는 게 있었냐? 그런 것도 없었다라는 생생한 증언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한덕수를 재판하는 그 이진관 재판장이 한덕수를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로 공소장을 변경하라고 했어요.
네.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 그리고 내란 우두머리와 함께 통화를 했는데 이 통화 후에 자신이 마음을 바꿔서 내란을 막으려고 했다? 이거는 진짜 눈 가리고 아웅입니다. 이건 눈 가리고 아웅이고요. 이 함께 세트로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가 될 것으로 저는 봅니다.
특검이 기소를 그렇게 할 거다. 그죠?
특검은 기소를 내란 특검에서는요, 조은석 특검의 그 특징에 따라서 좀 판단을 해야 되는데, 조은석 특검은 반드시 일단 잡아야 한다, 잡아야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신병 확보를 하는데 주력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신병 확보를 하기 위해서라면은 방조든 중요인물 종사자든 그거는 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보면은 거짓말하던 자들도 이렇게 이제 구속이 임박하고 또 그러면은 다들 술술 털어놓고
네.
털어놓잖아요.
그러던데.
네.
예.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있죠. 특히 우원식 국회의장이 내란 특검 조사를 받았잖아요. 참고인 조사. 우원식 국회의장이 이미 밝힌 내용이 있습니다. 표결이 이제 곧 해야 되는데 국민의힘 의원들이 안 들어오니까 우원식 의장이 추경호한테 전화를 하잖아요.
맞습니다.
추경호가 1시간만 더 끌어달라고 계속 공작을 한 겁니다. 만약 그랬으면 그 시간에 진짜 본청 본회의장에 계엄군이 난입할 뻔했다니까요. 물론 밖에서 저희들이 결사적으로 국회 안에서도 국회 밖에서 시민들, 모두 보좌관, 뭐 국회 직원들까지 다 결사적으로 막긴 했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것만 봐도 자, 추경호 저는 사전에 인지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국회 안으로 어쨌든 당대표가 지시를 내리고 의원들이 막 국회 안으로 가자 그러는데 그걸 당사로 빼돌린다. 그리고 그 즈음에서 윤석열과 한덕수랑 통화했다. 그 다음에 계속 당사에 남게 만든다. 그래서 실제 들어간 사람 20명이 안 되잖아요.
네.
20%도 안 되는 거예요. 그 108명 중에서. 아예 거의 절대 다수를 빼돌린 거죠. 나경원이나 박준탁까지 도망가는 것도 봤다 했지. 그 다음에 우원식하고 통화해가지고 의장님 저희 뭐 표결할 수도 있는 것처럼 시간을 주십시오. 이게 주요 종사가 아니면 뭡니까?
추경호는 당시 또 국회 내에 있었어요.
예. 예.
국회 내에 있으면서 자신의 원내대표실에 함께 있던 국회의원들과 표결에 가지 않았습니다.
더 적극적인 범죄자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오늘 오전에 이제 새롭게 들어온 소식, 내란 특검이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소환 조사했는데 23시간, 그러니까 23시간가량 조사를 했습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조사가 오늘 오전 9시가 넘어서야 끝이 났습니다. 자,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로 특검이 추경호 전 원내대표를 조사했다라고 이렇게 밝혔거든요. 왜 이렇게 일단 시간이 오래 걸렸을까요? 23시간.
시간이 23시간 중에 조서 열람 시간이 꽤 깁니다.
예. 조서 열람만 11시간.
11시간. 조서 열람 시간을 일반 사건 같으면요, 1시간도 안 걸리죠.
예.
통상 10분. 왜냐하면 자기가 말한 내용에 대해서 확인하는 거거든요.
예.
문답, 문답. 근데 이제 이런 중요 사건에는 많다 하더라도 서너 시간 정도. 왜냐하면 변호사들하고 같이 보면서 이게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형사소송 절차가 진행될 것이냐 예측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암기해서 갑니다, 거의.
예.
그런 의미에서 4-5시간도 엄청 많은 시간인데 11시간은 진짜 매우 많은 시간입니다. 추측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어떤 부분을 추측?
상당히 위기감을 느끼고 있구나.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진술을 다 해버렸어요, 아마도. 진술 거부권 행사했으면 이렇게 하지 않을 건데 진술을 본인 나름대로는 했는데 변호사나 변호인들이 봤을 때는 이 진술이 자신을 덫으로 이끄는 걸 수도 있고.
추경호 대표가 불리하게.
그렇죠. 그런 등등의 판단을 한다고 시간이 꽤 걸렸는 것 같아요. 실제로는 절반 정도는 조사, 절반 정도는 열람을 했던 걸로 보이고, 그래서 뭐 시간으로 봤을 때는 뭐 일반적인 뭐 내란 사건 조사 시간하고 비슷해 보입니다.
예. 근데 전 여기서 이제 궁금증이 일단 조사할 때도 시간이 좀 걸렸고 열람에만 11시간 걸렸다면 본인이 얘기한 거를 쭉 이렇게 다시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추가적으로 또 3페이지가량의 진술서를 냈다고 하더라고요. 추경호 전 원내대표가.
네.
이 과정은 본인이 진술한 것과는 별도로 조서를 보니까 아, 이거는 내가 좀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야겠다라고 해서 추가를.
아마도 이거는 뭐 추측 행위 알 수는 없는 건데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예. 예.
진술서는 사실은 우리 둘이 대화하는 걸 기재해서 보여주는 거거든요.
예.
근데 대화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런 뜻이 아니라면 수정하거나 변경을 시켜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 소명을 굉장히 많이 했다라는 거죠.
많이 했다는 거죠. 11시간 걸렸다는 거죠. 꽤 많이 했다는 거고, 그거 했는데도 부족해 보이니까 또다시 진술을 조서를 적어 쓴 게 아닌가. 합쳐서 나가달라. 그러니까 저는 최초의 진술 거부권 행사를 하지 않고 추경호가 얘기를 할 때부터 이럴 가능성이 있다고 봤거든요.
예.
얘기를 하는 게 아주 자신이 피해 나갈 수 있다고 보고 얘기를 했는데, 진술했는데 변호인들이나 옆에 있는 사람 봤을 때는 피해 나가기 어렵구나.
빼박이다.
그러니까 다른 증거들이 갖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요렇게 뒷부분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구나. 추경호가 특검 가서 무슨 얘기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예.
보통은 이런 검찰 조서를 받을 때 이 조서를 열람하는 시간이 길어봐야 3, 4시간입니다. 그러면 그 의도는 뭐냐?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이제 의미를 파악하고 기억하고 받아 적어오는 정도? 그래서 나중에 다시 회의를 하죠. 근데 추경호 국회의원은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거기서 다 파악을 한 다음에 거기다 일일이 다 쓰고 또 추가로 진술서를 3장이나 낼 정도로 뭔가 논술 시험 보듯이 이 조서에 임했다.
예. 네.
그래서 23시간이 걸렸다. 이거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결국은 그런 것 같습니다. 본인이 그날 절대로 내란에 가담한 게 아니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국회의원들을 이리 불렀다 저리 불렀다.
네.
그 당위성에 대해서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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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명을 하는 뭔가 그런 걸 설득하기 위한 그러한 반성문이 아니었을까.
구구절절이. 아니, 사안은 굉장히 깔끔하잖아요. 뭐냐면 본인이 12월 3일 계엄 날 장소를 왜 이렇게 여러 번 바꿨느냐. 국회 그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한 혐의. 이거 사실 자체는 되게 하나의 사실인데 그렇게 구구절절 얘기할 게 있었을까.
그래서 결국은 뭐 이런 게 나왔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이 증거라는 거는 직접 증거는 사실 찾긴 어려울 겁니다.
어떤?
지금 확보한 거는 그 시간에 통화 정도 했을 것 같다라는.
아니, 이제 단체방이 있었을 수 있고요.
그래서 그겁니다.
예.
그 내용들이 있어요. 근데 나경원하고 통화했고 뭐 윤석열하고 추경호하고 통화했고 등등의 내용들인데 통화 내용을 알 수가 없죠.
네.
통화한 시간하고 그거만 남아있거든요.
기록만. 예.
근데 빨리 만약 특검이 이루어졌다 그러면 그때도 확인을 했을 건데 특검이 늦춰졌고 지금 1년이 지금 다 돼가고 있어요. 11개월째 이제 추경호 조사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 과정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보좌관들 방도 있을 거고요. 또 텔레그램을 쓴다고 하는데 국민의힘 의원들 방도 있을 겁니다. 의원 방 중에 의원 방만 있을까요? 친윤 방 의원 방도 있을 거고요.
찐윤, 친윤, 언더 친윤 뭐.
찐윤, 조금 더 찐윤, 막 윤석열 사랑하는 사람 모임 뭐 많을 거란 말이에요.
<laughs> 예. 예.
거기에 조사가 이루어졌을 거고 그 중에 일부가 진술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진술을 토대로 해서 질문했을 수가 있어요. 뭐 예컨대 이렇게 질문을 해요. 추경호가 들어갈 때 자꾸 자신만만하게 아, 내가 그럴 일 없다고 하는데 당신네 보좌관들은 계엄이 떨어진 걸 알고 윤석열이라고 이렇게 썼다고 하는데 이거는 뭡니까? 라고 예를 들어서 예입니다.
예.
전 알 수 없으니까. 그럴 때 추경호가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윤석열이 있었다고요?
<laughs> 그렇죠.
예를 들어서 그 윤석열 누가 얘기했습니까? 제가 했다고요? 뭐 이런 등등의 아마 허를 찔렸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아, 그래서 구구절절 그런 걸 건으로.
그게 아니고는 이렇게 길 수가 길다고 해서 서너 시간이에요. 정말 긴다고 길어도. 그래서 11시간 서너 시간 하면 아침에 10시쯤 들어가면 저녁에 나오는 게 그 스토리거든요, 사실은.
그러면 지금 그 말씀은 역으로 검찰 측이 관련된 물증 진술을 많이 확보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걸까요?
매우 늦었잖아요. 추경호 사건이 어쩌면 지금 우리 진행자 말씀하신, 최장군 말씀하신 것처럼 간명해요.
그러니까요.
간명해요. 뭐 어렵나요, 이게?
네. 네. <laughs> 방해한 거 아니야.
내통해가지고 일로 와, 뭐래가 절로, 그게 지금 수사의 목적이고 내란 임무 주요 종사자다. 뭐 그런 건데 문제는 이 사람이 아니라고 한다고 해가지고 조사를 늦출 이유는 없었는데 조사가 작년 12월 3일부터 지금 오늘 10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10월 30일까지 10개월, 11개월이 소요가 됐습니다.
아, 10개월이. 예.
그럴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사실은. 그런 거가 따져보면 결국은 이제껏 조사해가지고 증거를 확보했다는 거예요. 증거 확보는 물질적 증거인데 정황 물질 증거가 뭐냐 하면 카톡방입니다. 단체방들.
텔레방들.
아니면 보좌관들 진술 확보하고 그걸 통해서 아마 했다고 봐야 됩니다.
그 아마 다 있다고 봐야 되겠죠.
하자면?
추경호가 어제 내란 특검 소환됐잖아요.
아, 예, 예.
근데 지금 속보 보니까 추경호 아마 구속영장
들어갈 것 같아요?
영장 칠 것 같다고 그러나요?
칠 것 같아요. 그 속보가 지금 나왔거든요. 아니, 저 당연히 쳐야 되는 거죠.
예.
네.
근데 이제 가증스러운 거는 어제 국힘이 또 검은 옷 입었어.
음. 음. 아, 염병한다, 지랄한다, 진짜.
추경호가 그냥 소환 조사를 받는 그거 하나만으로 검은 옷 입었습니다.
뭐 하자는 거야, 이 양반들.
국힘 애들은 진짜 눈에 띄려고 가진 애를 쓰는데요.
예.
지금 뭐 니네가 막 이렇게 어그로 만들어 놓은 거 있지, 뭐 김현지 실장 가지고 그거 이거 협상 타결 하나로 다 날라갔어.
그러니까.
그거
지금 막 주식 불장 나고 막 사람들 다 기분 좋아하고 난리 났다고 지금.
받는 인간들은 딱 아까 보였던 그분들밖에 없어. 심지어 그것도 이거 끌고 가고 있는 게 국힘이 끌고 가는 게 아니라 극우가 끌고 가고
그래. 극우가 끌고 가는 거야.
네.
국힘 애들은 그냥 아우 박수 이거야 사실은.
거기 질질 끌려가고 있는 거야. 이 바보들아, 니넨 자존심도 없냐?
한심한.
일개 유튜버들이 떠든 거에 그냥 그렇게 질질 끌려가고 싶어? 아유, 한심한 새끼들. 아유, 그 추경, 아, 한동훈인 줄 알았네. 추경호였어?
그리고 한동훈 얘기했으니까 한동훈, 김태호, 서범수, 김용태의 전부 공판전 증인신문, 그러니까 재판 열리기 전에 하는 증인신문인 겁니다. 안 나온다고 하니까 재판 전에 한다는 거고, 한동훈 아마 계속해서 안 나오겠죠.
음. 음.
한동훈도 안 나온다고 나오라고 한다고 해서 너만 바라보이는 거 아니야. 제발 좀 그만 좀 자의식 좀 과잉하지 마.
그렇죠.
좀 정신 좀 차려. 그냥 one of them이야.
나는 이 자의식이 처절하게 박살나는 순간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나는 좀 한동훈, 특히 한동훈.
예. 네.
네가 잘 모르는 거는 얘기를 하지 마. 이 또 어제 또 관세 협상 그걸 가지고 또 뭐 어쩌고 저쩌고 해놨던데 네 전문 분야가 아니면 그냥 shut the mouth.
네, 예, 예. 근데 얘 또 전문 분야도 잘 모르는 것 같아서. <laughs> 검사인데 법도 몰라.
아,
아니 그 관세나 이런 걸 얘기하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 시절에 괜히 쓸데없이
아. 네.
그거 저기.
음.
손배 청구 들어갔던 거 그거 괜히 저 사람들 일 키워가지고 항소심 올라서 이자만 늘리고 있잖아.
네.
갑자기 그 걔네 이름 생각이 안 나네.
그래 기억이 안 나네.
음.
<laughs>
야, 그리고 임마, 네 머리 임마 뚜껑 그거 다 미국에서 들어오는 거야.
응? 미국 거야?
미국하고 협상 잘, 어?
국산이야.
국산이야?
응.
국산이에요?
우리 다 수출 그게 옛날부터 60년대 70년대부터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그 수출 많이 하는 나라야.
아, 그러네. 가발의 세계 최대 소비 시장이래.
음.
아, 중국산 가발 수입이 가장 많대.
미국이.
야, 너 그러면 이제 시진핑 만나러 가라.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아, 미국에 탈모가 많은가 보지? 미국산, 뭐 인구가 쪽수가 많아서 그런가?
아니 사람도 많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그런가? 아, 이탈리아계들이 약간 이게 많이,
음.
론스타. 그리고 우리나라가 예전에는 되게 슬픈 얘기인데 60년대 70년대 정말 자본이 없을 때 있잖아.
음. 음.
인모 수출이 그렇게 많았어요.
아, 실제 머리로?
여성들이
아, 실제로
어.
이렇게 예.
엄청 수출 많이 했죠. 음.
아.
음.
그래서 진짜 진짜 우리가 너무 힘들었을 때는 여성분들의 머리카락이 산업의 이렇게 기반이
네.
그렇죠.
됐던 그런 시대였었어요.
음.
아.
조국의봄 채널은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항상 부탁드립니다.